안녕하세요. 이름은 이규성이고요. 나이는 스물여덟 살이고 포지션은 미드필더를 보고 있습니다. 아는 형들도 있고 쌤들도 알아가지고 적응하는 데는 좀 큰 무리가 없었던 것 같고, 이제는 선수들이랑 조금씩 알아가면서 선수들 스타일이나 성격들 뭐 이런 거 알아가면서 조금씩 적응하고 있습니다. 중앙 미드필더를 가장 자신 있어 하는 것 같고, 뭐 때에 따라 수비형 미드필더, 공격형 미드필더도 무리 없이 잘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디테일하게는 주문을 많이 안 하신 것 같고, 아직 몸을 만드는 상태, 상태이다 보니까 좀 몸 만드는 거에 많이 초점을 맞춘 것 같아요. 자신이 뭐 있고 없고를 떠나서 저한테 주어진 역할을 잘 수행하다 보면은 뭐 같은 포지션에 있어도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듯이 잘 배워가면서 도와주면서 잘 하면은 팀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팀적인 목표는 강등이라는 게 있, 있기 때문에 강등 안 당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인 것 같고, 뭐 더 나아가서는 상위 스플릿을 가는 것이 목표고, 개인적인 목표는 그냥 다치지 않고 많은 출전을 통해 팀에 도움이 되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로 많이 힘든데, 어, 조금만 더 이제 힘내시고 버티다 보면은 경기장에서 만나는 날이 빨, 빠를 것 같습니다. 음, 저희도 많이 열심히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경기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